날마다 행복한 묵상 2023년 여덟 번째 주, 오늘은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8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절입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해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나고 우리도 그를 위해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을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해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자, 묵상인물 1번입니다. 바울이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무엇을 먼저 언급하고 있습니까? 당시에 그 고린도라는 지역은 우상이 아주 많던 지역이었고, 특별히 고기를 먹기 위해서 동물을 잡을 때는 꼭 그 우상, 그 당시에 신에게 동물들을 제사 드리고 난 다음에, 그러고 난 다음에 이 동물을 잡았기 때문에 모든 고기는 우상한테 드려진 그런 제물과 같은 그런 성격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부의 사람들 중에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난 다음에 우상한테 드려진 제물을 먹는 것이 뭐 꺼림칙하다, 그것은 옳지 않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고, 또 일부의 사람들은 그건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니까 음식을 먹어도 된다. 그래서 그 안에 나름대로의 그런 분란과 또 다툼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지금 바울이 권고를 하고 있는 것이죠. 지식이 무엇입니까? 지식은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것이 이제 알고 있는 지식입니다. 그런데 그 지식이 교만하게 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내가 이걸 알고 있는데 너는 모르지? 그러면서 그 모르고 있는 약한 지체를 향해서 지적을 하는 그런 교만한 마음이 생기면 안 된다. 그러니까 안다고 다 아는 것은 아니지 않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덕이다. 사랑이다. 그래서 너희들이 이런 문제를 다룰 때 기본적으로 생각했던 게 뭐냐? 무엇이 사랑인지, 무엇이 덕을 세우는 것인지 그것을 생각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바울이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2번입니다. 바울은 지식으로 인한 자유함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자유. 우리는 다 우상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음식을 먹을 수도 있다. 또 안 먹을 수도 있다. 그것 때문에 어떤 신앙의 근본이 흔들려서는 안 된다. 그 얘기를 먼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항상 염두에 둘 것은 무엇이냐면 약한 지체를 생각하라 하는 것입니다. 약한 지체가 우리가 음식을 먹는 걸 보고 자기도 그것에 시험이 든다거나 아니면 나도 해도 되겠구나 끔찍한 그런 마음으로 하게 해서는 안 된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한국의 교회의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제 술, 담배의 문제죠. 그래서 만약에 뭐 직분자들이 뭐 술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같이 먹고 막 그러면 이제 신앙이 약한 사람들한테는 이제 시험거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심해야 된다. 우리의 먹고 마시는 이런 문제들도 그냥 네가 자유롭기 때문에 다 해도 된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약한 지체들을 생각하면서 너희들의 자유를 잘 사용해야 된다. 그렇게 지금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3번입니다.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에 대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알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자, 먼저 우리는 정리를 잘해야 되는데 우상의 제물. 사실 우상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우상의 제물, 뭐 우상한테 드려진 제물, 뭐 옛날에 제사 드렸던 음식들 이런 걸 먹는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귀신 들린다든지 뭐 귀신의 어떤 영향력 안에 있다든지 그런 것 아니다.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니까 우리가 뭐 그것 때문에 먹지 못하고 안 먹고 뭐 그럴 필요가 없다. 그런 것은 우리가 전혀 신경 쓸 일이 아니다. 그런 일에 대해서는 자유하면 된다. 이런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술, 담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술, 담배의 문제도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 단지 이제 우리가 문제가 된다는 것은 뭐 담배나 이런 것도 우리 건강을 해치니까 하나님 주신 거룩한 우리가 성전인 몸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몸을 해치는 것은 먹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근데 그것은 다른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우리 몸을 해치는 행동들, 또 우리가 다른 죄를 짓는 이런 것들과 똑같은 것이지 술, 담배만 특별한 것은 아니지요. 예, 그래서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 그런 것 자체가 문제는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건 아무것도 아니다.
근데 이제 두 번째 생각할 게 뭡니까? 조심해라. 덕을 생각해라. 내가 이런 것들을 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시험이 든다면 우리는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술, 담배 안 해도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시험이 들 것을 생각해서 내가 절제한다, 안 한다, 이런 것입니다. 덕을 세우는 사랑의 하나의 방편이죠. 내 자유를 스스로 제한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래서 약한 자들을 위해서 내가 이 자유를 절제한다. 이게 두 번째 원리죠. 근데 세 번째 원리도 참 중요합니다. 약한 자들. 그러면 술, 담배를 먹는 사람들을 보면 늘 시험 드는 사람들. 그럼 그 사람들은 맨날 그렇게 시험 든, 그 우상은 아무것도 아닌데, 우상의 제물은 아무것도 아닌데, 그것에 계속 꺼림칙한 상태로 그렇게 살아야 되는가? 그렇지는 않은 것이죠. 바른 지식을 가져야죠. 바른 지식. 그런 거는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것 때문에 더 이상 시험 들지 않는다. 누가 그런 걸 하는 것 때문에, 아이고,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하나? 이러면서, 내가 시험도 들고 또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비난하는 그런, 아직까지도 약한, 어떤 면에서는 무지한 자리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 그래서 우리는 다 성장하고 성숙해서 서로가 어떤 환경 속에서 그 사람을 더 생각하고 그 사람을 더 사랑하는 좋은 것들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들, 그리고 다른 사람을 사랑으로 더 덮어주고 더 옹호해 줄 수 있는 그런 큰 사랑의 사람으로 돼야지, 그런 우상의 제물 같은 문제들 때문에 우리가 근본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고 정죄하고 판단하고 이런 쪽으로 가서는 안 된다. 그래서 약한 자들은 바른 지식을 가지고 성장해 가라. 이게 지금 우상의 제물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기본적인 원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자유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자유를 잘 누리시길 바랍니다. 덕을 위해서 잘 누리시길 바랍니다. 또 미숙한 자들은 더 성숙해져가는, 그래서 우리가 다 이 사랑으로 모든 것들을 품고 갈 수 있는 그런 넉넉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는 성숙한 신앙이 되어 우상의 문제들 같은 것들을 극복해 갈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지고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판단하고 무엇보다도 넉넉하고 풍성한, 또 덕으로 사랑으로 사람들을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식이 더 자라서 우리 모두가 사랑으로 모든 사람을 품고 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